그렇게 급히 한두 달 안에 어려워요. 그럼 문재인을 한편으로는 제거하면서 내부적으로는 황교안의 세작질을 이걸 빨리 끝내야 돼요. 황교안이 지금 세작질을 하고 있어요. 이거 무서운 세작질을 하고 있어요. 이게 문재인을 실질적으로 돕고 있어요. 이게 황교안이가 문재인을 실질적으로 돕고 있다고. 뭐냐? 애국 국민을 적대시한 거예요. 애국 국민과의 전쟁을 선포한 거예요. 응? 사실상 황교안이가 애국 국민과의 전쟁을 그 전광훈 목사가 그 법원으로 이제 가기 전에 직전에 참 그 처절한 그러한 어조로 호소를 했어요. 국민들한테, 애국 국민들한테. 황교안이가 전광훈 목사한테 최후 통첩을 보낸 거예요. 근데 자기는 이 황교안이가 전광훈 목사에게 보낸 최후 통첩을 국민들한테 발표를 하면은 국민들이 너무 속상하고 이게 낙심할까봐 자기가 여태 보류했는데 이젠 자기가 이제 체포돼 가고 있으니, 체포당하러 지금 가고 있으니 이걸 국민들한테 알리니 애국 국민들은 여기에 대해서 응분의 전투력을 발휘해 주기 바란다, 이런 얘기요. 뭐라고 얘기했느냐 하면은 황교안 측에서 전광훈 목사에게 통첩하기를 한국당은 광화문 태극기 세력하고 전광훈 목사와 함께 할 수 없다 이랬대. 함께 할 수 없다. 이게 전쟁 선포예요. 너 애국 세력하고 우리하고는 관계없다. 한국당하고는 관계없다. 아니, 한국당의 애국 세력에 이게 지지를 얻어야 자기들이 성공하는 거 아니야. 이놈 한국당 망치려고 작정한 놈이지, 이놈이. 어? 아, 이렇게도 뭐 감이 안 오세요들? 그 다음에 지난 12월 16일 날 태극기 전사들이 국회 안으로 이제 막 들어갔어요. 뭐, 한 몇백 명이 들어갔는지, 뭐, 1,000명 이상이 들어간지 그건 모르겠지만은 하여간 엄청 들어갔어요. 엄청 들어가가지고 수십 명이 연행이 됐어. 어? 이렇게 애국자들이 이렇게 수십 명씩 연행이 되는 거예요. 몸을 던진 거예요. 그 이 자식은 뭔 거야, 황교안의 이 자식은. 어? 그 이튿날, 16일 날 그렇게 태극기 전사들이 그렇게 몰려가서 이렇게 수십 명씩 연행을 당하는 이러한 애국심을 보였는데 이 자식은, 어? 광화문 세력은 태극기 부대는 여의도에 오지 말라 그랬어. 그 다음 날, 17일 날, 12월 17일 날, 광화문은 여의도에 오지 말라 이랬어. 어? 16일 날 이렇게 하니까는 이제 국회의장 그놈이 이제 떨었어요. 어? 그래가지고 떨어가지고 무슨 얘기를 하느냐 하면은 여당, 야당은 합의해라, 빨리 합의해라. 어?
이렇게 떨었는데 황교안이가 광화문은 태극기 부대 이제 여의도 오지 마라. 이렇게 태극기 부대가 떨뜨름 해가지고 안 갔을 거 아니야. 그래, 너 혼자 해봐라. 어? 그러니 국회의장이 얼마나 마음이 편하냐고. 태극기 부대가 안 오니까. 어? 이게 간첩질 아니에요, 이게? 어? 아니, 북한하고의 간첩질이 아니라 이게 내적이 아니냐고. 내적. 응? 간첩. 내부의 적. 세작이야, 세작. 자, 로텐더홀에서 또 쇼를 한 거예요. 어? 나를 밟고 가라. 아니, 나를 밟고 가라 그러면 거기 그래도 수백 명이 모여야 될 거 아니야. 어? 한국당 의원들 108명 있고 한국당 당직자들 얼마나 많아. 간부들만 하더라도 몇천 명이 될 텐데 그 정도는 끌어야 그 사람들 국회 갈 수 있잖아. 그 정도는 끌어야, 그 들 끌어야 그걸 밟고 가는 거지. 이내 장막을 치는 거예요. 이내 장막을 못 들어가게. 그래 놓고선 나를 밟고 가라 그러지. 아, 20명도 채 안 되는 거 그거 갖다 놓고선 뭐 밟고 가래요. 20명 그까지 그 옆으로도 얼마든지 가고 그러지. 아, 겨우 20명 정도 그거 갖다 놓고선 나를 밟고 가라고 그래. 이런 미친놈이 있느냐고. 어? 그 허풍쇼를 한 거예요. 허풍쇼. 어? 이대화법은 내 목숨 바쳐 저지하겠다. 그럼 사람들이 야, 저 사람 목숨 바쳐서 다 저지겠대. 믿어도 돼. 그 다른 사람들 일 못하게 방해하는 거예요. 지가 할 수 없으면은 나 이런 거 못하니까 너희들이 나머지 이런 거 이런 거 도와달라. 그걸 지령을 내려야 될 거냐. 주의 서신을 내려야 될 거 아니야. 1보 해라, 2보 해라, 3보 해라 해야 될 거 아니야. 그게 리더 아니야. 어? 허다못해 나는 29살에 이거 베트남에 가가지고 중대장 하면서도 항상 머릿속에 이 병사들한테 지시하는 걸 항상 머릿속에 생각을 하고 있는데, 어? 병사들의 힘을 이용을 해야지 내가 혼자 뻗댄다고 내가 병사들한테 잘난 척 한다고 그게 되느냐고. 그 나는 대위 때인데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이고 내가 할 수 없는 일이 뭐다 이렇게 하고, 야 나머지 이거는 내가 모르는데 이게 뭐냐. 아, 그러니까 병사들이 알아서 다 도와주잖아요. 그 병사들 힘으로 내가 유능해졌지 병사들이 안 도와주면 내가 어떻게 유능한 장교가 되느냐고. 그 유능한 거 이렇게 남의 힘을 이용할 줄 알아야 돼요. 지가 지 능력이 없으면 내 능력 오고만큼밖에 없어. 어? 나머지는 이런 거 좀 도와줘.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런 능력도 없는 것이 말이야. 지 목숨 바쳐서 저지하겠다. 아니, 지가 목숨 바쳐가지고 저지가 됐어요? 이게 간첩이라는 거예요, 이게. 어? 자, 원칙만 내걸어. 원칙쇼. 원칙쇼예요, 원칙. 아, 원칙은 지한테만 있는 거냐고. 공자 말만 반복하는 거야. 공자님 말씀만 반복하는 거예요. 어? 나토야, 나. 이 조동이만 놀려, 조동이만. 어? 이건 미안합니다. 하도 화가 나니까. 그 입이라고 그러면 좀 점잖고, 어? 그건 입에 자격이 없으니까 조동이라고 그러는 거야, 내가. 어?
나토가 뭔지 아세요? No action talk only야. 액션은 없고 입만 사는 거예요. 장마가 지면은 입만 떠요. 이게 나토야 이게. 그 황교안이가 이제까지 그랬잖아. 말만 했어 말만. 아, 원칙 누군 몰라? 어? 그 업무를 방해한 거야. 왜? 지가 할 수 없는데도 지가 할 것처럼 했으니까 업무 방해한 거 아니야. 남들도 일 못하게 하고. 이게 세작이야. 아니 그렇게 깨끗한 척 하려면은 어? 태극기 부대도 멀리하고 뭐 전광훈 목사하고도 뭐 멀리하고 왜? 아 전광훈 목사가 뭐 가끔 이제 뭐 화가 나니까는 이제 좀 강한 얘기를 한단 말이야. 아 그거야 이제 지하고 이제 그런 강한 소리 하고 하는 사람들하고는 좀 어울리면은 지가 좀 체면이 안 되니까 지는 좀 고고해야 되는데 그렇게 고고하려면은 목욕탕에 하루 종일 출근해야지. 가서 목욕이나 하루 종일 하고 있어야지. 깨끗한 척이나 해야지. 어? 아니 서부활극 그렇게 보면서도 교훈도 몰라. 서부활극이 어디 그대로 깨끗하게 손 깨끗하게 묻히고 어디 정의가 이겨요? 어? 온 몸을 그냥 헌신을 하고 목숨을 내놓고 싸우고 그래야 끝에 가서 하늘이 너 그동안 잘 싸우니까 내가 정의 이기게 해줄게 하늘이 하는 거지. 싸우지도 않고 말이야. 어? 공자 말만 깨끗이 손 해가지고 어? 이런 어떻게 이런 놈이 당대표가 돼서 어떤 자식들이 이놈 갖다가 꽂아놨어요. 어? 아 그때 김진태가 다 됐었잖아요. 이건 밀실에서 한 거야. 이거 장난질한 거라고. 어? 문 꽉 잠그고 그 선관위하고 그렇게 계약을 했대. 누구도 못 들어보고 선관위가 문 꼭 닫고 밀실에서 한다. 어? 이 어떤 자식들이 이거 황교안을 갖다 박았느냐고. 이런 놈을 세작을. 어? 자, 직무유기 업무방해 혼자 다 할 것처럼 장담해놓고 능력자들을 활용을 안 해. 김순례 있잖아요. 전희경. 아, 이런 사람들은 발음 좋고 또박또박 알아듣기 좋게 말 잘하고. 어? 어. 아주 이 사람들이 얘기하면 국민들이 이렇게 솔깃해서 들어요. 그런데 이제까지 이게 될 때까지 이게 질 때까지 두 개 2대 악법이 통과될 때까지 일반 국민들은 어떻게 생각하냐. 야 그거 높은 놈들만 이게 공수처라는 게 높은 놈들의 비위 그거 조사하겠다는데 저 한국당 왜 나쁘다고 그러는 거야 도대체가? 어? 아니 높은 놈들 전담해가지고 높은 놈들 나쁜 짓 하는 놈들이 다 높은 놈들인데 고위공직자들인데 아 그거 하겠다는데 뭐가 나쁘다는 거야 도대체? 아, 별걸 다 하겠네. 그 한국당 그거 참 웃기는구만. 대부분의 국민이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대부분의 국민이. 어? 그 여러분 김순례하고 전희경이 이 사람들 저 발음도 똑똑하고 발표력도 있고 그럼 이 사람들한테 임무를 주면 되는 거 아니야. 임무를 안 주는 거야. 당신들이 좀 이게 뭔지 어? 선거법이 뭐고 어? 어. 또 이거 저 고위공직자 뭐 한다고 그러는 게 어? 이게 뭔지 어.
공수처가 뭔지 그 좀 국민에게 아주 알기 쉽도록 설명 좀 잘해주시오. 이러면 국민 달라졌어요. 이러면 이렇게 안 됐어요. 어? 여러분 이 발표를 한다는 게 이게 남성들 있잖아요. 한국당의 대부분의 남성들인데 남성들이 발표를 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남이 써준 것 제대로 읽지도 못해요. 떠듬떠듬하고 발음도 안 좋고. 어? 그러니 이게 말이 청산유수처럼 줄줄줄줄줄 쉽게 흘러야 이게 어? 이게 쏙쏙 귀에 들어오지. 더듬더듬 그래 보라고. 여러분 이게 나만. 그래서 이런 능력자는 아무에게도 없으니까 토의를 통해서 야 어떻게 하면 좋으냐 방법을 해가지고 이거를 그러면 어떻게 발표를 할 거냐, 뭐뭐를 어떻게 해야 국민들이 잘 이해할 거냐. 그래가지고 전희경 그거를 전희경이나 김순례나 이런 사람들 같이 토의를 시켜가지고 그 사람들한테 임무를 주면은 아, 어련히 잘해 국민들한테. 국민 여러분 이게 선거법이라는 게 이렇습니다. 이거 여기에는 독서조항이 이런 거기 때문에 이거 큰일 나는 겁니다. 저놈들 이거 나쁜 놈입니다. 그리고 구체적으로 뭘 알려주지? 아 선거법 그거 하면은 저들이 말이야 범법을 해가지고 위법한 거다. 어? 저건 말도 안 돼. 저 독재하겠다는 거다. 저 많이 당선되겠다는 거다. 아니 이 정도야 누가 몰라. 아는 사람. 그럼 일반 국민은 모르잖아요. 어? 나도 이거 여러분들한테 그 설명할 때까지는 많이 연구를 해가지고 한 거라고. 하도 안 가르쳐주니까 한국당에서. 어? 한국당 국회의원들도 잘 모르는데 뭐 이런 놈이 리더야. 뭐 이런 놈이. 어? 리더 자리 있으면 리더야. 행실을 리더십 효과를 내야지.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또 김현장을 톱 멘토로 끼고, 김현장 이거 사형선고 이거 아주 빨갱이 중에 진빨갱이 아니야. 이놈을 멘토로, 톱 멘토로 끼고 조종당해. 이대악법 통과케 한 책임지는 모습을 안 보여. 지가 책임진다고 했는데 책임 못 졌잖아요. 그러면 책임을 져야지. 어? 성공 못했잖아. 악법 통과. 내가 목숨 걸고 통과했다고 여러분 가만히 계시라고 그러고 지가 남들 가만히 있으라고 그러고 지가 못했으면은 책임을 져야 될 거 아니야. 당대표 내놔야 될 거 아니야. 아니 이놈한테 그런 그 책임 의식도 없어. 당대표 자리 내려놔야지. 근데 당대표 자리 놓치지 않으려고 종로 출마를 안 해. 종로 출마를 해야 될 거 아니야. 어? 출마 안 해. 이거 국가를 망치려고 작정한 거예요. 왜냐하면 거기서 종로 출마했다가 떨어지면 당대표도 떨어지거든. 그러니까 안 하는 거예요. 당대표 자리는 붙잡고 있어야 되겠다. 안전하게. 이게 잡놈이야, 잡놈. 이게 큰일 날 놈이에요. 어? 그래서 광화문 세력은 태극기 부대는 황교안부터 끌어내려야 돼. 어? 황교안과의 전쟁을 반드시 조기 종결해야만 돼. 그래서 내부의 적을 제거하는 것이 가장 시급하고, 또 모든 그 종교인들은 이 종교인을 탄압하는 저 문재인 세력 하고 이게 종교 전쟁을 일으켜야 돼. 종교 전쟁을 일으켜야 돼. 종교가 뭐예요? 목숨 내놓고 하는 게 종교 전쟁 아니에요. 종교 전쟁. 예? 뭐 성경 말씀에서 뭐 담대하라. 어?
뭐 주님이 함께 하시니라. 어? 아니 그 성경책을 읽었으면은 그대로 해야지. 왜 그렇게 교 믿는 사람들이 말이에요. 일반적으로 보면은 어? 수많은 목사들이 있는데 그렇게 비겁하냐고. 전광훈 목사 몇 사람 빼고 나서는 사람 없잖아요. 목사 중에 별로 없잖아요. 어? 그 다음에 마지막 하나는 좀 동떨어진 얘기인데 위장탈북자들. 누가 위장탈북자냐 하면은 응? 그 얼굴 드러내놓고 공개적으로 북한 비판하는 사람, 그런 사람 위장탈북자예요. 일반 국민들은 아, 저 사람 북한 비판한다, 저 사람 애국자야. 거기에 다 속는 거예요. 그게 위장이에요. 거기까지는 허락이 돼야 되는 거예요. 어? 그 전에 옛날 1960년대 최고 애국자가 누구죠? 이수근이에요. 이수근 간첩이에요. 간첩.